누구나 알면 재미없는 곡물 이야기 그 여섯 번째 이야기로 소수의 곡물 공급국 의존과 세계 식량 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편으로 전 세계 곡물 시장을 주로잡는 미국을 다뤄보겠습니다. 북아메리카의 중심부에 놓여 있는 미국은 오십 개의 주와 한 개의 특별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북쪽으로는 캐나다, 남쪽으로는 멕시코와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국토 면적은 구억 팔천삼백십오만 헥타르이며 세계 순위는 러시아, 캐나다 다음의 삼 위입니다. 농업 용지는 사억 오백팔십일만 헥타르이며 이 가운데 경지 면적은 일억 오천칠백칠십사만 헥타르로 국토 면적의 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의 인구는 삼억 삼천팔백이십구만 명이며 세계 순위는 중국, 인도 다음의 삼 위입니다. 농촌 인구는 오천육백팔십육만 명으로 미국 전체 인구의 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의 국내 총생산은 이십오조 사천육백이십칠억 달러이며 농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일 퍼센트로 미미하지만 농업 경쟁력이 다른 국가들에 비해 월등히 높습니다. 미국 농업에서 축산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상당히 높으며 축산물의 세계 최대 생산국이자 수출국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의 축산물 시장 규모를 살펴보면 생산량은 닭고기 천구백육십만 톤으로 세계 일 위, 쇠고기 천이백팔십구만 톤으로 세계 일 위, 돼지고기 천이백이십오만 톤으로 중국 다음의 세계 이 위입니다. 수출량은 닭고기 삼백칠십오만 톤으로 브라질 다음의 세계 이 위, 쇠고기 구십칠만 톤으로 브라질 다음의 세계 이 위, 돼지고기 칠십만 톤으로 스페인, 덴마크, 독일 다음의 세계 사 위입니다. 미국은 크게 동부, 중서부, 서부, 남부의 네 개 지역으로 구분되며 미국 중서부 및 대평원 일대가 곡창지대입니다. 미국 중서부에는 아이오와주, 일리노이주, 인디애나주, 오하이오주, 미네소타주, 미주리주, 미시건주, 위스콘신주 등이 있으며 이 일대를 오하이오강, 미시시피강, 미주리강이 흐릅니다. 미시시피강은 미네소타주에서 위스콘신주, 아이오와주, 일리노이주, 미주리주, 켄터키주, 테네시주, 아칸소주, 미시시피주를 거쳐 루이지애나주까지 흘러내려 멕시코만으로 연결되며 바지선을 이용한 주요 곡물 운송로가 되고 있습니다.
대평원은 북쪽으로는 캐나다 국경, 서쪽으로는 로키 산맥, 동쪽으로는 미시시피강과 미주리강 유역까지 이르는 평야지대로 미국 국토의 삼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대평원에는 네브래스카주, 노스다코타주, 사우스다코타주, 뉴멕시코주, 몬타나주, 오클라호마주, 와이오밍주, 캔자스주, 콜로라도주, 텍사스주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생산되는 대표적인 곡물은 옥수수, 밀, 쌀, 수수, 보리, 귀리, 호밀이며 유지작물로는 대두, 유채, 해바라기씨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미국의 곡물 수급 구조를 살펴보면 생산량이 가장 많은 품목은 옥수수입니다. 미국은 삼억 사천육백칠십사만 톤의 옥수수를 생산하였으며 세계 일 위 생산국으로 세계 생산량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이월 재고량과 생산량을 합친 공급량은 삼억 팔천백칠십이만 톤이며 소비량은 삼억 오백구십오만 톤으로 공급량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미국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세계 일 위 옥수수 수출국이었으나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천이백이십만 톤을 수출해 브라질 다음의 세계 이 위 수출국으로 밀려났습니다. 옥수수 다음으로 생산량이 많은 곡물인 밀은 사천사백구십만 톤 생산되었으며 중국, 인도, 러시아 다음의 세계 사 위 생산국으로 세계 생산량의 육 퍼센트를 차지하였으나 국제시장에서의 경쟁 심화와 농가의 수익 감소로 인해 파종 의향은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월 재고량과 생산량을 합친 공급량은 육천삼백이십육만 톤이며 소비량은 삼천사십이만 톤으로 공급량의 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미국은 러시아, 유럽연합 다음의 세계 삼 위 밀 수출국이지만 최근 수출량이 줄어 순위가 뒤로 밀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천육십오만 톤을 수출해 러시아, 유럽연합, 호주, 캐나다 다음의 세계 오 위 수출국이 되었습니다. 옥수수, 밀 다음으로 생산량이 많은 곡물인 쌀은 오백팔만 톤 생산되었으며 세계 십삼 위 생산국입니다. 이월 재고량과 생산량을 합친 공급량은 육백삼십사만 톤이며 소비량은 사백육십일만 톤으로 공급량의 칠십삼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인도, 태국, 베트남, 파키스탄 다음의 세계 오 위 쌀 수출국으로 이백사만 톤을 수출하였습니다.
옥수수, 밀, 쌀 다음으로 생산량이 많은 곡물인 수수는 세계 일 위 생산국으로 이천이십일 년 천백삼십팔만 톤을 생산하였으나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백칠십칠만 톤으로 생산량이 크게 줄어 나이지리아, 수단, 멕시코 다음의 세계 사 위 생산국으로 밀려났습니다. 수수 소비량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삼백십팔만 톤이었던 소비량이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백오십팔만 톤으로 줄었습니다. 미국은 세계 일 위 수수 수출국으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칠백오십이만 톤을 수출하였으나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백칠십칠만 톤으로 수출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옥수수, 밀, 쌀, 수수 다음으로 생산량이 많은 곡물인 보리는 삼백칠십구만 톤이 생산되었으며 미국은 세계 구 위 보리 생산국입니다. 소비량은 삼백육십삼만 톤으로 생산량의 구십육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소비하고 남는 물량을 소량 수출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만 톤을 수출하였습니다. 그 밖에 미국은 귀리와 호밀도 생산하고 있으나 생산량 대비 소비량이 많아 상당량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귀리의 경우 세계 일 위 수입국으로 백사십오만 톤을 수입하였으며 호밀의 경우 세계 삼 위 수입국으로 삼십일만 톤을 수입하였습니다. 대두는 미국 내 대표적인 유지작물이며 옥수수와 윤작으로 인해 전체 농산물 생산량 중 옥수수 다음으로 생산량이 많은 품목입니다. 윤작은 돌려짓기로도 불리는데 작물끼리 번갈아 가면서 재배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미국에서는 옥수수와 대두를 이, 사 년 주기로 교대하면서 재배합니다. 옥수수와 대두를 윤작하는 이유는 대두와 같은 콩과 식물의 뿌리에 뿌리혹박테리아라는 공생하는 세균이 있어 공기 중의 질소를 땅에 고정시키기 때문입니다. 병해충의 발생도 줄일 수 있어 대두를 재배한 곳에 옥수수를 심으면 옥수수 생산량을 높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질소 비료를 적게 사용하게 되어 환경보호와 농가의 생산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옥수수 증산을 위한 수단으로 대두가 재배되기 시작하였으며 옥수수 재배 면적은 대두 재배 면적보다 큰 것이 일반적이었으나 최근에는 옥수수와 대두의 경제성을 따져 파종이 이루어짐에 따라 대두 재배 면적이 옥수수 재배 면적보다 큰 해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두 재배 면적이 옥수수 재배 면적을 초과한 해는 이천 년 이전에는 천구백팔십삼 년과 천구백구십구 년 두 해였으나 이천 년 이후에는 이천일 년에서 이천사 년, 이천육 년, 이천십오 년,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으로 많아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미국의 유지작물 수급 구조를 살펴보면 대두는 일억 천육백육십이만 톤 생산되었으며 브라질 다음의 세계 이 위 생산국으로 세계 생산량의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이월 재고량과 생산량을 합친 공급량은 일억 이천삼백육십구만 톤이며 소비량은 육천이백구십육만 톤으로 공급량의 오십삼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미국은 브라질 다음의 세계 이 위 대두 수출국으로 오천사백이십일만 톤을 수출하였습니다. 대두를 가공해서 얻는 식물성 기름인 대두유는 대부분 소비하고 남는 물량을 소량 수출하고 있습니다. 대두유를 생산하고 남는 부산물인 식물성 박류인 대두박의 경우 생산량 대비 소비량은 적어 상당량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아르헨티나, 브라질 다음의 세계 삼 위 대두박 수출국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천삼백삼십만 톤을 수출하였습니다. 그 밖에 미국은 세계 팔 위의 유채 및 해바라기씨 생산국으로 백칠십사만 톤의 유채와 백이십칠만 톤의 해바라기씨를 생산하였으나 생산량 대비 소비량이 더 많아 부족분을 수입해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미국은 오십팔만 톤의 유채와 십사만 톤의 해바라기씨를 수입하였습니다. 유채를 가공해서 얻는 유채유와 부산물인 유채박의 경우 미국은 세계 일 위 수입국으로 이백팔십오만 톤의 유채유와 삼백육십사만 톤의 유채박을 수입하였습니다. 해바라기씨를 가공해서 얻는 해바라기씨유의 경우 부족분을 일부 수입하고 있으나 해바라기씨박의 경우 소비량보다 생산량이 더 많아 남는 물량을 일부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미국은 해바라기 씨유를 십오만 톤 수입하고 해바라기 씨박을 이만 톤 수출하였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팜에 대한 생산과 소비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팜유만 수입해서 소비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인도, 중국, 유럽연합, 파키스탄 다음의 세계 오 위 팜유 수입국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백팔십구만 톤을 수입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섯 번째 이야기, 소수의 곡물 공급국 의존과 세계 식량 위기의 이 편, 옥수수와 대두, 세계 최대 수출국으로 부상한 브라질을 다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원자재 시장 읽어주는 남자 원시남이었습니다.